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LG 27G411A 모니터가 딱입니다. 27인치 IPS 패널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144Hz의 고주사율과 O/C 기능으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빠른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몰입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슬림한 3면 베젤 디자인은 시야를 방해하지 않아 더욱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를 선사하며 액션 모드, DAS, Black Stabilizer, FreeSync, G-Sync 보완 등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화질, 빠른 배송에 만족하며 화면이 크고 선명해서 게임하기 좋아요. 눈이 편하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가볍고 품질이 뛰어나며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 될 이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